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바벨론에서 우리를 위하여 선자들을 일으키셨다 하므로 여호와께서 다윗 위에 앉은 왕과 이 성에 거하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로 악하여 먹을 수 없는 악한 무화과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그들을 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열방 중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 보낸 열방 중에서 저주거리와 놀램과 치수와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내 종 선자들 그들에게 보내되 부지런히 보내었으나 그들이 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듣지 아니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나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만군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내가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너희 바벨론에 있는 유다 모든 포로가 그들로 저주거리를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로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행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니라. 나는 아는 자요 증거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화요 여성 성경공부가 오늘 오전 열 시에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오늘이 종강이라고 합니다. 아, 또 한 가지 소식은 아, 김순경 권사님, 김대영 장로님의 부인이시죠. 그 김순경 권사님의 모친 김영선 권사님이 어제 새벽에 향년 구십구 세로 소천하셨습니다. 아, 내일 오후, 수요일 오후 세 시에 우리 교회에서 장례식 아, 발인 예배가 드려지게 되겠습니다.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우리 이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여기에 두 거짓 선지자의 이름이 나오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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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입니까? 아합하고 그 다음 누구예요? 시드기야. 아합과 시드기야. 성경에 보면 이 동명이인이 많아요. 그래서 아합은 북왕국 어, 이스라엘의 왕 이름도 아합이었죠. 또 시드기야 역시 남왕국 유다의 왕의 이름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름만 갖고 다른 인물들이죠. 지금 왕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들을 말하는데, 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었던 사람들 중에서 자칭 선지자라고 스스로 자처하면서 선지자연 행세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백성들이 그들을 또 선지자인 것처럼 떠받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정반대로 바꿔서 백성들이 인기에 영합하려는 나머지 하나님의 심판을 자기 마음대로 경감한 거예요. 하나님은 칠십 년의 바벨론 포로 심판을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하나님께서 이제 이 년만 참으면 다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니라 자신의 바램대로, 자신의 육신적인 생각대로 예언을 하는 무리들이 일어났던 거예요. 그 중에서 바로 이 아합과 시드기야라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내지도 않았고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도 아닌 자신의 의식, 자신의 육신적인 생각에서 나온 말들을 예언으로 백성들에게 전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거짓 예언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다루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두 거짓 선지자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이 왕이죠. 바벨론이 왕이 그 두 선지자들을 죽일 것이다. 그 거짓 예언을 들었던 백성들 앞에서 죽일 것이다. 근데 아주 잔인한 방, 방법으로 죽입니다. 북한의 김정은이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을 화염 방사기로 쏴가지고 흔적도 없이 다 불태워 죽이는 것처럼 이 바벨론이 처형 방식이 불로 태워 죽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시면 너희 바벨론에 있는 유다 포로가 그들로 저주거리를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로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그러니까 그 후에 이것이 하나의 속담처럼 아, 사람들에게 유포되었는데 바로 바벨론 왕이 그 두 선지자를 어떻게 죽였는가? 불살라 죽였단 말이에요. 다니엘 세 친구도 비슷한 방식으로 죽을 뻔하지 않았어요? 펄펄 끓는 용광로, 칠 배나 더 평소보다 온도를 높인 용광로에 집어넣어가지고 그야말로 흔적도 없이 불살라 죽이려 했었는데 그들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적적으로 구출해 주셨죠. 이 거짓 선지자들 아합과 시드기야, 그들이 말을 할 때 그 말이 참 예언인지 거짓 예언인지를 분간하기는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서 그 예언이 진정성 여부를 판가름할 시금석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미 두 시금석을 보았죠. 첫째는 무엇이었습니까? 그 예언에 증언과 성취가 있느냐 없느냐를 보라 하는 겁니다. 신명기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나온 말씀인데 그것이 진정한 예언이라면 반드시 그대로 성취되게 된다. 그 예언에 증언이 있고 성취가 있다는 거죠. 거짓 예언은 그것이 없습니다. 이 년 만에 되돌아오리라. 이 년이 지났는데 아무런 일도 나타나지 않아요. 거짓 예언입니다. 지금도 혹세무민하는 특별히 종말론과 관련돼서 거짓 예언들이 난무하죠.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가? 계속해서 날짜와 시점을 대면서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 이천오 년 오월에 온다. 안 오니까 이천오 년 시월에 온다. 그런 예언들은 예언은 그 예언이 그 시점이 지나기 전에는 그럴듯하게 보여서 사람들이 현혹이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는 그 예언이 시점도 사건도 시간이 지났는데 아무런 성취도 없고 아무런 증언도 없다. 거짓 예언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 입에서 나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당연히 시공을 초월하여 역사하고 증험과 성취가 있는 거죠. 두 번째, 예언이 진정성 여부를 판가름하는 시금석, 이사야 팔 장 이십 절에 나온 대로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좇을지니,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이 돼야죠. 엉뚱한 예언이 난데없이 나와가지고 아무리 참 예언이라고 행세해도 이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하고 맞질 않으면 거짓 예언이죠. 이 선지자들의 예언이 거짓 예언인 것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회개하지 않고도 회복될 수 있다 라고 하니 그것은 성경의 예언과는 정반대. 성경은 회개하지 않으면 회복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 인생들에게 들려주시는 핵심적인 메시지, 그것은 바로 회개와 믿음 아닙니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없이 어떻게 사람이 잘되고 형통할 수가 있겠는가? 명백하게 성경 가운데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에 거스리는 예언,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이 주신 참 예언의 말씀에 부합되지 않는 예언은 거짓 예언이다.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좇아야 한다. 그러나 그 말씀에 맞질 않으면 그것은 거짓 예언. 이 선지자들은 아합이나 시드기야는 나타나서 백성들이 회개하지도 않았는데 잘 될 것이다, 회복될 것이다, 이 년 만에 돌아올 것이다, 모든 가져왔던 성전의 기구들은 다 원위치 될 것이다. 사람들 듣기에는 좋죠. 그러나 회개하지 않았는데 회복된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 말씀의 예언과는 맞지 않는 거다. 성경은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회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느니라. 상한 심령, 통회하는 마음을 하나님은 권고하시고 돌아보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회복시켜 주는 것이지, 회개하지 않고 죄의 길에 서서 완강하게 그 길을 고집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가? 거짓 선지자들은 그렇다고 하니 그것이 잘못된 것이다. 성경 말씀에 부합되지 않는 예언은 아무리 그것이 그럴듯하고 아무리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도 말씀에 맞지 않으면 거짓 예언이다 하는 거죠.
세 번째 예언의 진정성 여부를 가릴 수 있는 시금석이 오늘 본 말씀 이십삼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시작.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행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니라. 나는 아는 자요 증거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였더라. 이 말씀 속에 나타난 예언의 진정성 여부를 판가름하는 시금석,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예언을 말하는 사람들의 삶의 진정성. 그것이 있다면, 그 열매가 있다면 그는 신뢰할 수 있는 선자이겠으나, 아무리 말은 그들이 하는 예언은 경건하게 들려도 그 삶이 불경건하다면, 그 삶에 불의가 있다면 그것은 믿을 수 있는 예언이 못 된다는 거죠. 시드기야나 아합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계명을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말로 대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다 보니까 그들이 불경건이 불의를 낳았는데, 그것은 바로 그들이 망령되이 행하고 이웃의 아내들과 행음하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행하기 어려운 망령된 죄악들을 그들이 저지르면서도 그들이 마치 선자인 양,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인 양 행세했으니 그것이 바로 거짓 예언이라 하는 거죠. 모든 불경건은 불의를 낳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불경건, 자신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고 살아가면 그 결과 반드시 불의가 저질러지게 되는데, 이 선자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이 망령되이 행하던 그 결과로 어떻게 이렇게 이웃의 아내들과 행음하는 정도까지 이렇게 부패하고 타락하게 되었는지, 그들이 하는 말이 아니라 그들이 하는 행위로 알게 된다. 그들이 하는 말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열매로 분별할 수 있다. 예수님께서 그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라고 말씀하신 말씀과 부합되는 기준입니다. 이 세 가지 기준을 한번 적용을 해보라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예언을 할 때 예언을 아예 모든 예언을 무시하는 것은 또 그것은 성경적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하기를 예언을 멸시 말라.
예언을 멸시해서는 안 되죠. 모든 예언은 우리가 신중하게 들어야 하지만 또 멸시하지 않는다고 모든 예언을 다 신청하지는 말라. 다 예언이 일단 예언이라고 하면 다 믿고 따라야 하는가? 그것이 아니라 하는 거죠. 참 예언과 거짓 예언이 있으니 그 분별이 중요한데 분별의 기준이 무엇인가? 세 가지. 첫째는 증언과 성취가 있는가 없는가. 둘째는 성경 말씀과 부합되는가 부합되지 않는가. 셋째는 그 예언을 하는 사람들의 생활이 어떠한가, 행동이 어떠한가, 말 말고 행동이 어떠한가. 그들이 진정한 경건한 하나님의 종들이라면 그 경건의 열매가 있게 될 텐데, 만일 불경건의 열매인 불의가 드러나게 된다면 그것은 거짓 선지자요 거짓 예언이다. 영적으로 혼탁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너도 나도 덩달아 이것이 예언이고 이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이 시대에 무엇이 참된 예언이고 무엇이 진정한 복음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세 가지 기준, 이 기준을 기억하시고 적용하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존중히 여겨서 저희들의 삶 속에 경건의 열매가 맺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세상 속에 살지만 불경건과 불의를 버리고 행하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회개하는 저희 연약한 지체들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모든 불경건과 불의를 버리고 오직 주님을 섬기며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북한 어린이 선교를 하는 한슈나이더 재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어머니를 여인 우리 김순경 권사님 가족들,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